시그마가 뭘 시그마라 했었냐면은 A1, A2, A3 해가지고 AN 빼기 1에 AN까지 합을 SN으로 표현하지 않고 그 AN 위주로 쓰는 방법이 있었는데 그걸 보고 시그마라 했었지. 얘는 쓸 때 어땠었냐면 시그마 K가 1에서 N까지 AK다 이렇게 썼었어요. 그래서 의미상으로 어떤 의미냐면은 여기는 이 K가 1에서 n까지의 합을 이런 식으로 규칙상으로 표시를 했었어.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B1, B2, B3 해가지고 B30까지 이렇게 써져 있어. 그럼 얘는 시그마 K가 1에서 30까지 BK다 이렇게 썼었지. 이게 시그마의 의미였었단 말이에요. 계속해도 돼요? 자, 이게 시그마의 의미였었고 해도 됩니까? 자, 이렇게 되는 거였는데 그래서 시그마의 성질에 대해서 네 가지로 배웠었는데 첫 번째로 시그마 K가 1에서 n까지 AK 더하기 BK는 따로따로 쓸 수 있었어. 그래서 K가 1에서 n까지 AK 더하기 시그마 K가 1에서 n까지 BK 이렇게 쓸 수 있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K가 1에서 n까지 AK 빼기 BK는 따로따로 쪼개서 K가 1에서 n까지 AK 마이너스 K가 1에서 n까지 BK 이렇게 쓸 수 있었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시그마 안에 상수 C가 있어. 아주 CAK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는 C 밖으로 끄집어내면서 C 곱하기 K가 1에서 n까지 이렇게 쓸 수 있었고요. 마지막으로 시그마 K가 1에서 n까지 그냥 숫자 C만 써져 있으면 얘는 C 곱하기 n이 됐었는데 이게 많이 틀리는 아이라 했었지. 이게 되는 이유는 C라는 수열이 한 개, 두 개, 세 개 해가지고 n개 있다는 의미로 지금 이렇게 써져 있는 거다 보니까 C 곱하기 n이 된다고 했었었어요. 주의할 게 하나 있었었는데 지금 더하기, 빼기, 그다음에 상수 C 가지고는 끄집어낼 수 있는데 어떤 거 주의하라 했었냐면은 시그마 K가 1에서 n까지 AK 곱하기 시그마 K가 1에서 n까지 BK랑 K가 1에서 n까지 AK 곱하기 BK는 다른 친구라고 했었어요. 자, 이렇게 되는 이유는 이게 이 친구는 A1 더하기 그냥 A2 더하기 A3로 놓고 보면은 요 곱하기 B1, B2, B3라는 의미가 지금 왼쪽 친구인데 오른쪽 친구 같은 경우에는 A1, B1, A2, B2, A3, B3 더한 게 오른쪽 친구다 보니까 두 개는 완전히 다른 친구잖아요. 그래서 더하기 빼기는 되는데 곱하기는 쪼개면 안 된다고 저번 시간에 설명했었어요. 지난 시간 배운 게 이게 전부였었죠. 자, 그러면 대표형 1번 문제 같이 한번 해보자. 어디냐면은 151쪽이야. 해도 되지? 그래. 들어올 거면 아싸리 늦게 들어와야지 실장님한테 안 혼나지. 애매하게 그 1분 정도 딱 한 10초, 20초 라인에 들어오면 괜히 왜 안 들어와 하면서 실장님한테 혼난다고. 근데 아싸리 실장님 수업 시작해버리잖아. 그러면 실장님도 수업하고 있어가지고 니들 들어온지 안 들어온지 몰라가지고 혼도 안 나더라고 보니까. 나 누가 상습적으로 늦던데. 아, 저번에 내가 그래서 너한테 그렇게 말했지. 넌 혼났는데 쟤는 아예 늦게 들어와 버리니까 안 혼나가지고. 해도 되지? K가 2에서 100까지 AK가 5라고 써져 있거든요. 자, 이거는 뭘 의미하는 거냐면 서진아, K가 2에서 100까지잖아. 그래서 얘는 A2 더하기 A3 더하기 A4 더하기 해가지고 A99 더하기 A100이 5라고 써져 있는 상황이야. 그 다음에 K가 1에서 99까지 AK가 3이라고 돼 있어. 그러면 K가 1에서 99까지 AK가 3이라는 거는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A1, A2, A3 해가지고 A99까지가 지금 3이라고 써져 있는 상황이거든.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그럼 여기서는 A1 빼기 A99나 A99 빼기 A1이나 둘 중에 하나밖에 못 구해. 아마 그런 문제였을 것 같은데. A100, A100. 자, 그러면 얘랑 얘 비교해보면 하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저거라 돼 있고 A2 더하기 A3 더하기 해가지고 A99 더하기 A100이 문제에서 5라고 써져 있단 말이지. 그럼 두 개를 빼봐. 그러면 A1 빼기 A100이 마이너스 2야. 반대로 A100 빼기 A1은 2가 되겠지? 여기까지 적으세요. 필기하십시오. 준호 안 적니?
1143 해도 되죠? 이게 얼마냐고 물어봤는데 해도 돼요. 자, 요거 전개하면 k가 1에서 10까지 ak 제곱 4ak 더하기 4란 말이야. 그러면 시그마끼리는 쪼갤 수 있었어. 그래서 쪼개면은 k가 1에서 10까지 ak 제곱, 그 다음에 시그마 k가 1에서 10까지 4ak, 시그마 k가 1에서 10까지 4 이렇게 되는데, 요거는 4 곱하기 시그마 k가 1에서 10까지 ak 이렇게 쓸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ak 제곱은 8이야. 얘는 4니까 얘 4 곱하기 4고, 그 다음에 이게 중요했었지. 이거 4 아니라 했어. 4가 10개 있는 거라서 40이라고 했었다. 이게 중요하다 했었지. 다른 건 그냥 그럭저럭 푸는데 꼭 여기서 실수한다고. 나는 8 더하기 16 더하기 40이네 64가 정답이 되는 건가? 끝. 혹시 그거 카메라 꺼진 소리 나면 말해줘. 소리 나? 일단.
해도 됩니까? 해도 되죠? 이거 1146번 보면은 AN 등차수열이라 써져 있거든? 그럴 때 A 뭐 A3랑 A6 요걸 때 요거가 물어봤는데 요 형태에 대해서 오늘 지금 저번 시간에 안 배웠고 지금 처음 나오는 아이가 하나 보여. 시그마 K가 1에서 30까지 A, K 다 써져 있는데 이건 무슨 말이냐면 K 자리에다 1부터 30까지 집어넣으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K 자리에다 1 집어넣으면 A2가 되는 거고 K 자리에다 2 집어넣으면 A4야. K 자리 3 집어넣으면 A6, 4 집어넣으면 A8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K 자리에다가 30 집어넣으면은 A58 더하기 A60이 되는 거거든요. 혹시 여기까지 납득되니 얘들아? 다이도 이해돼요? 자, 저기 현준이도 이해되고. 자, 그 다음에 요 친구가 같은 경우도 K 자리에다 1 집어넣어봐. A1이야. 2 빼기 1이니까 K 자리에다 2 집어넣으면 4 빼기 1이니까 A3고 3 집어넣으면은 A5, A7, A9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30 집어넣으면은 A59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해도 돼요? 자, 그러면 이거 A2 빼기 A1이야. 문제에서 이거 빼라 했는데 얘네 두 개 빼면 D지. 얘네 두 개 빼도 D지. 얘네 두 개 빼도 D일 거란 말이야. 그러면 얘가 몇 세트인지 생각해보면 30세트 있잖아. 그러다 보니까 이건 결과적으로 30D가 얼마니? 이렇게 물어보는 상황이거든. 여기까지 해도 되세요? 너희 아마 혼자 풀 때는 이거 구하고 이거 구해가지고 구할 것 같은데 그러지 말고 관점을 바꿔가지고 해야 돼요. 해야 되지? 그럼 이제 공차가 얼마인지만 구하면 되는 상황인데 얘 등차수열에 써져 있잖아. 그럼 등차수열은 A 더하기 n 빼기 1의 D였어. 여기다 그대로 집어넣으면은 A3는 A 더하기 1인데 얘가 마이너스 6이라 돼 있고 여기다 6 집어넣으면은 A6는 A 더하기 5D인데 얘가 마이너스 21이거든요. 두 개 빼봐. 그럼 3D는 마이너스 15니까는 D는 마이너스 5죠. D 자리에다 마이너스 5 집어넣으면 A는 4지? 자, 그러다 보니까 얘는 지금 마이너스 150이 정답이래. 끝.
필기하세요. 뭐 이해 안 되는 거 있어? 준우야? 다 적었어? 수열 자체는 할만할걸? 그 다음에 얘들아, 나 하나 번외편으로 좀 하자. 해도 돼요? 자, 교재 없는데 지금 저 유형 3 관련해서 예를 들어서 봐봐. AN이 등차 수열인데 얘가 301에 n-1에 2라고 돼 있는 상황이야. 해도 되죠? 근데 시그마 K가 1에서 저기 100까지 AK를 구하라고 했다 해봐. 그럼 얘는 얘 등차 수열이거든? 등차 수열인데 등차 수열의 합을 물어보는 상황이란 말이야. 그치? 그러다 보니까 등차 수열의 합을 물어보는 상황인데 초항이 3이고 이제 공차가 2인 등차 수열의 합이라서 2분의 100에 A1 더하기 A100을 구하면 되는 상황이거든요. 이렇게 넘어갈 줄 알아야, 여기까지 납득되지? 그러면 50 곱하기 A1은 3이고요. 100 집어넣으면 99거든. 3 더하기 2 곱하기 99, 뭐 대충 답은 이렇게 되겠다. 계산은 안 할게. 계산이 중요한 거 아니니까. 그럼 하나 더 해보자. 예를 들어서 AN이 5 곱하기 2의 n 빼기 1승이야. 그럼 얘는 등비수열이지. 근데 만약에 문제에서 시그마 k가 1에서 10까지 ak를 구하라 했다 해봐. 그럼 얘는 초항이 5이고 공비가 2인 등비수열의 합을 물어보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2 빼기 1분의 5 곱하기 2의 10승 빼기 1이 정답이 되겠죠? 그래서 얘는 5 곱하기 2의 10승 빼기 1이라서 5 곱하기 1023이다. 그래서 9115가 되겠다. 끝. 안 적니? 빨리 적어. 빨리 적어. 서진아 뭐 안 적어? 빨리 적어. 포스트잇 필요한 거야. 포스트잇 옆에 있네. 넘어갈게요. 넘어갈게요. 그래서 넘어가서 이제 앞으로 넘어와. 어디로 넘어오냐면 149쪽.
이제 암기할 게 세 가지가 있어. 암기할 게 세 가지가 있어서 니들 외우게 할 거야, 내가. 10분 정도면 충분히 외울 수 있거든. 해도 됩니까? 그래서 공식 세 가지가 나오는데 시그마 K가 1에서 n까지 K랑 두 번째로 시그마 K가 1에서 n까지 K제곱이랑 K가 1에서 n까지 K 세제곱이랑 이렇게 세 가지를 알아둬야 되거든요. 해도 됩니까? 그래서 시그마 K가 1에서 n까지 K라는 거 의미가 어떤 의미냐면 K 자리에다 1부터 집어넣어봐. 그러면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해가지고 n까지 합을 물어보는 거야. 그 다음 시그마 K가 1에서 n까지 K제곱은 뭘 의미하는 거냐면 1의 제곱, 2의 제곱, 3의 제곱 해가지고 n의 제곱까지 합을 물어보는 거야. 그러니까 이것도 1의 세제곱, 2의 세제곱, 3의 세제곱 해가지고 n의 세제곱이 얼마냐 물어보는 건데 원래 유도과정 하려 했는데 안 해도 될 것 같아서 내가 유도과정 안 하고 결론만 말할게. 얘는 2분의 n의 n 플러스 1이야. 그 다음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6분의 n의 n 플러스 1에 2n 더하기 1이 되고요. 그다음 이 친구는 2분의 n의 n 플러스 1의 전체 제곱이거든요. 그래서 셋 다 얼추 비슷하게 생겼어. 여기 n의 n 플러스 1 셋 다 있고요. 그다음에 이 친구 전체 제곱이 요거다. 그래서 이거 암기해야 되고요. 예를 들어서 그래서 만약에 문제에서 1의 제곱, 2의 제곱, 3의 제곱 해가지고 저기 15의 제곱을 물어본다. 그럼 얘는 의미상으로 시그마 k가 1에서 15까지 k제곱인 상황이거든. 그러니까 6분의 n의 n 플러스 1에 2n 플러스 1이다 해가지고 이거 계산하면 된단 말이지. 그러면은 5 곱하기 8 곱하기 31인가? 그래서 124, 1240 이런 식으로 쓰면 되는 거다. 자, 여기까지 풀기 하세요. 이거 쓰고 이거 외워 새끼. 시킨다. 지금 어디냐면 거기 오른쪽이야. 서진 알고 있지?
10분 정도 시간 줄 테니까 얼른 외워, 얘들아.
선생님, 화장실 갔다 와도 돼요?
어, 갔다 와. 다 이거 외우면서 봐, 외우면서. 다 외웠어? 눈 감아봐, 순이나. 시그마 K 세제곱.
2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1의 제곱.
어, 그럼 시그마 K는?
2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1.
그다음에 저기 시그마 K 제곱은?
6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1 곱하기 n 2n 플러스 1.
맞아요. 밑에 문제 좀 풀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쌤, 에어컨 좀만 더 틀어주시면.
아, 어, 무풍으로 바꿔줄게요.
다 외웠으면
어, 다 외웠으면 밑에 거 풀어. 지금 덜 외운 사람 손 들어봐. 서진아, 눈 감아봐. 네, 눈 감아봐. 자, 시그마 K 세제곱.
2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1의 제곱.
맞아. 그러면 시그마 K 제곱은?
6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1 곱하기
어, 어, 어.
2n 플러스 1.
어, 맞아. 그럼 밑에 문제 풀어봐. 밑에 문제 푸는데 얘들아, 그 예를 들어서 이것만 하고 나서 밑에 문제 풀어봐. 1121번처럼 이거 있잖아. 얘는 어떻게 바꿔가지고 풀면 되는 거냐면 k제곱 가지고 분배법칙 하면은 k가 1에서 6까지 k세제곱 빼기 k제곱이죠. 그래서 k가 1에서 6까지 k세제곱 마이너스 k가 1에서 6까지 k제곱 이렇게 쪼개가지고 하면 되는 거야. 다 했으면 너희 유형 1번부터 풀어. 서진이는 저기 148, 149 풀면 되는 거고, 알겠죠?